자, 이제 1단원 마지막 심화학습입니다. 예, 뭐 한번 천천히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참 머리 아프게 생겼죠. 하지만 그렇게 머리 아픈 문제는 아니니까 천천히 풀어봅시다. 자, 지금 동그라미, 네모, 세모가 있고 그 모양마다 각각 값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문제 모양에 해당되는 수를 쓰라고 하는데, 일단 하나하나 문제를 풀려고 달려들기보다는 패턴을 먼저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왼쪽에 있는 원이 작아요. 작고 오른쪽에 있는 그러니까 원이 가장 작고 네모가 중간 그리고 세모가 큽니다. 밑에 문제를 보면 그래도 다행히도 큰 숫자가 왼쪽에 와 있네요. 그럼 이제 이 각각의 숫자들을 좀 파악해 볼게요. 자, 10, 100, 1000, 만, 10만, 그 다음에 100만, 얘는 1000만, 그 다음에 억, 10억 이렇게 되네요. 좋습니다. 별거 없네요. 이 찾으면 돼요. 이 수를 쓰시오라고 했는데 한글로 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그죠? 이 뭐죠 이거? 10만. 10만 두 개 있으니까 얼마예요? 20만. 네모 3개. 에이, 3만, 20만이 아니고 23만이네. 23만. 그리고 2000, 2 아니고 1000이고 1000, 그리고 100이 아니고 10. 23만 1010입니다. 별거 없죠? 예, 별거 없어요. 이 선생님이 별게 없기 때문에 그냥 별게 없이 푸는 거예요. 여기다 하나씩 적어 볼게요. 얘는 억이에요. 얘는 100만이고요. 그 다음 얘는 10만. 그 다음에 동그라미 얘는 뭐냐? 예, 100이에요. 100이 3개니까 얼마? 300. 그리고 얘는 10이요.
어떻게 하면 돼? 1억 110만 310. 네, 끝. 그 다음, 자, 얘는 100만, 그리고 얘는 만이 두 개, 그러니까 2만. 100만인데 100 빼고 102만이라고 하면 좀 더 편하겠네요. 그 다음에 1000인데 1000이 몇 개야? 3000. 그 다음에 요거 계란 후라이 두 개, 200. 이게 끝났죠. 102만 3200. 이게 뭐예요? 예, 10억입니다. 10억이 3개 있으니까 30억. 얘는 뭐예요? 1000만인데 1000만이 2개 있으니까 2000만. 그 다음에 네모는 얼마예요? 예, 만입니다. 이건 1만이라고 적어두는 게 좋겠네요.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10. 10이 2개 있으니까 20. 이거 나 실수한 거 있는 거 아니야? 102만. 10. 아, 다행히도 없는 것 같네요. 이거 1만 안 적으면 큰일 나거든요. 2000만이라고 합치면 대번 틀립니다. 적어볼게요. 30억 2001만 그리고 20. 끝. 넘어갈게요. 하, 너무 싫은 문제다. <laughs> 풀어봅시다. 1억에서 21만 2천을 빼래요. 아, 적어봅시다. 자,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에서 얼마를 빼라고요? 21만 2천을 빼라고요. 아, 너무하네. 아, 이거 미안합니다만 해봅시다. 예, 할 수 있어요. 아, 키우지 말자. 아, 자, 여기는 그대로 0, 0, 0 적으면 되고요. 여기 빌려와야 되죠. 자, 지금 여기서부터 빌려옵니다. 어떻게 빌려주나? 9, 9, 9, 9, 10 이렇게 되겠죠. 예. 척척척척척 이렇게 빌려줄 수 있어요. 10에서 2 빼면 8, 그리고 8, 7. 예, 답은 얼마지? 예, 78만 8천입니다. 아, 생각보다는 할만하네요. 그 다음에 뭐예요? 50만과 91만 8천 10을 더하시오.
1, 10, 100, 1000, 만, 10만과 얼마를 더하라고? 91만 8,010을 더하시오. 네, 봅시다. 0, 1, 0, 8, 1, 14. 근데 이게 딱 자르면 어떻게? 141만 8,010. 141만 8,010. 아, 생각보다 할만하네요. 아, 좀 짜증났었는데 다행이다. 그 다음 5억에서, 5억에서 조금만 지워야겠다. 5억에서 60만 8,300을 빼시오. 해봅시다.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에서 60만 8,300을 빼시오. 자, 뺍니다. 자, 받아내림을 많이 해줘야 되겠네요. 자, 여기 10 내려오니까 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자체는 어렵진 않아요. 네, 7, 0, 0, 9, 8, 1, 9에서 0 빼면 9, 9에서 6 빼면 3, 9, 9, 4. 자, 그래서 답은 4억 9,939만 1,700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520만 4천과 6억 300만을 더하시오. 자, 대충 적어보자. 자, 이 자리 칸 많으니까 520만 4천과 6억 300만이니까, 자, 지금 300만, 6억 300만 이렇게 되겠죠. 이거 잘 적어야 돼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아, 예, 맞네요. 요 두 개를 더하랍니다. 더하는 건 간단하죠. 근데 빼는 것보다 나아요. 예, 답이 어떻게 되나요? 자, 6억 352만 400. 6억 300, 6억 352만 400입니다. 아유, 생각보다 수월하게 넘어갔네요. 자, 계속해서 바둑 같은 모양들을 빈칸에 더 그리시오. 그래서 바둑판 모양이 빈칸이 없도록 그리시오. 아마 이거는 그 tessellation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시킨 대로 그리면 돼요. 너무 속 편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실제 그래요. 해봅시다. 똑같은 모양 그대로 그리는 거야. 요렇게 그리고 또 쫙, 쫙, 쫙 그리고, 예, 요 모양 있죠, 요 모양. 마찬가지 이렇게 그리면 빈틈이 없게 되어 있어요. 그냥 저절로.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고 해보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안 해보면 못합니다. 이거 안 하는 사람은 계속 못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제 색깔을 칠해야 되겠네요. 파란색부터 해볼까? 선생님 좀 대충 칠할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칠해야 돼요. 이것도 습관입니다. 아니, 저도 꼼꼼하게 할게요. 선생님은 이 칠하는 거 다 칠해놓고 잠시. 아니다, 이거 칠하는 거 보여줘야겠다. 자, 서로 이제 같은 색깔끼리는 마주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또 파랑 옆에는 어떻게 노란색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노란색이 가는 거예요. 여기도 노란색이 가요. 아, 여기 아니다, 아니다. 이거 이렇게 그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겹치니까 색깔이 더 진해지네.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이 오겠죠. 색깔까지 패턴의 일부니까 여기까지 다 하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뭐 다 이해한 사람은 그냥 넘기세요. 다 보고 있지 말고. 선생님은 이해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거니까. 여기도 선생님이 선을 빠뜨려 먹었네요. 자, 어딨나. 그리고 요거 여기 칠하고 빠뜨린 것도 선을 꺼봅시다. 이렇게 긋고. 또 없나? 없네요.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아, 이거 아니다. 이렇게 칠하고 또 파란색입니다. 얘도 파란색, 파란색. 아, 여기 파란색이고 여기 노란색 하나 빠뜨려 먹었고 이 선도 하나 빼먹었네요. 이 파란색, 이 까만색. 그 다음에 저 하늘색이 요렇게. 아, 이거 아니다. 왜 이러나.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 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고 이건 좀 더 까다로운가? 한 번 더 그려 봅시다. 지금 기본 패턴을 한번 볼게요. 지금 그 디귿자, 빨간 디귿자와 파란 디귿자가 서로 등을 맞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부터 먼저 한번 시작해 봅시다. 알고 있는 것부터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끼워 넣는 것은 아직 우리가 좀 알아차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뭐부터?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부터. 자, 해봅시다. 까만색으로 요렇게 칠해 볼게요. 디귿자가 이렇게 등을 맞대고 있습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색상까지 칠해 볼게요. 바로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 빨간 뭐냐? 빨간 디귿이 요 안에 쏙 들어가 있죠. 이렇게 물려 있죠. 예, 요거까지 우리 한번 해볼게요. 처음부터 이 규칙을 바로 이해하려고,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하다 보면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것을 옆으로 쭉 펼치는데 총 3칸이 필요한데 이거 될 것 같은데? 지금 어떤 선이 하나 형성이 됐어요. 어떤 선이냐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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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되겠지. 뭔가 그렇게 그런 느낌이 오지 않나요? 지금 얘랑 얘랑 맞닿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 뭐 안 되면 지우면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다시 펜으로 바꿔서 파란색 디귿이, 오른쪽 디귿이 요렇게 가게 만들 겁니다. 빨간색 디귿이 가는 게 더 예쁠 것 같은데? 그죠? 한번 해보지 뭐. 안 되면 다시 하면 되니까. 빨간색 요렇게 가게. 아니다, 규칙이 안 맞다. 파란색으로 합시다. 파란색으로 이렇게 가고, 그다음 또 어떻게 돼? 이제 등을 져야죠. 또 어떻게? 빨간색으로 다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이 또 요 안에 쏙 들어가야 되겠죠? 뭔가 된 것 같지 않습니까? 된 것 같죠? 어떻게? 요렇게 돼요. 됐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될 거고 요렇게 될 겁니다. 여긴 등을 지겠지. 그리고 또 여기 등을 지겠죠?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쏙 맞물리고 이렇게 되고요. 또 맞물리고 그리고 등을 질 거고요. 좀 됐나? 일단 좀 지워보자. 헷갈리니까 지워보고 된 거부터 한번 색칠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을 보고 있는 디귿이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 자, 아까도 말했지만 다 이해한 사람은 그냥 넘어가십시오. 계속 안 봐도 돼요.
이렇게. 빨간색이 뭔가 어떻게 이렇게 쭉 대각선으로 이동하네요. 파란색도 마찬가지예요. 파란색도 대각선으로 쭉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안 보이는 부분까지 그려도 되긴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죠. 이렇게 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이 오른쪽 부분 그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이 안 나와 있는 부분까지도 한번 해볼까요? 사실 이렇게 되겠지만, 그죠? 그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또 이렇게 파란색이 되겠지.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이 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보자. 이건 또 어떻게 되나? 지금 이렇게 될 거고요. 파란색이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어떻게? 파란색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색칠해주면 이제 끝이 나는 겁니다. 자, 빨간색은 어디나 요렇게까지 빨간색이 되겠네요. 요렇게까지. 이제 파란색 남은 부분은 요렇게. 빨간색 하나 남았었네. 이렇게. 그리고 파란색 여기 다 파란색이네요. 여기 또 여기 빨간색 하나 더 있다. 여기. 맞지? 그럼 이제 나머지 헷갈려서 그린 부분들을 이렇게 지워버리면, 이렇게 지워버리면 어때요? 꽉 다 채워주죠. 아, 예, 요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고, 오늘 이 몇 페이지나 53페이지를 마지막으로 1단원은 일단 끝이 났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이제 복습하기 같은 거 하고 다음 단원 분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